아, 근데 불 안 켰잖아.
라라라라라라. 점점 찍자.
가족끼리야, 가족끼리.
그래.
라라라. 불 켜시고요.
자.
자, 불 켜시고요.
자,
자, 하자, 하자.
예예예. 자,
괜찮아.
막둥이 가운데.
하나, 둘,
켜.
둘.
셋. 라라라라라. 한 번 더. 라라.
한 번 더?
라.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야, 희원아.
라라라라.
꺼졌잖아, 희원아.
라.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라라라라.
꺼졌잖아, 희원아.
라라라라라라.
됐어. 먹자.
라라라라라.
점듯이. 야.
아,
아이.
오케이, good.
자, 이제 먹어봅시다. 와.
드디어.
드디어 이 느낌 있다.
드디어.
와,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와.
진짜 와. 와. 이건 말이 안 된다, 선배님.
와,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 자, 먹어보자. 야, 진짜 뭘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막.
이거 완전 별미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삶으니까.
뒷고기를 이렇게 먹는 거는 잘 안 먹잖아요.
아,
진짜 말이 안 되네요, 선배님.
근데 형, 이게 먹기
젓갈, 젓갈. 어?
젓갈, 젓갈.
전에 형, 송이버섯을
어. 자,
그렇죠,
하나씩을 딱 먹어.
송이버섯.
선배님.
자, 이거 소금장에서만 딱 찍어서 올해 첫 송이 한번 먹어보자. 자, 드셔보세요. 항상 게스트
양쪽에
두 분이서.
위주로, 게스트 위주.
하나씩 있어.
<laughs>
자, 막동아 일로 와. 너도 어쨌든 오늘은 절반은 게스트다.
예.
드셔보세요. 눈치 보지 마.
선배님, 어찌 장유유서라 하였는데.
아니야, 오늘은 아니.
선배님, 어찌 장유유서라 하였는데.
아니야, 오늘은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건 아니야.
저희부터 손을 대겠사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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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좀 하지 마.
선배님.
아, 우리 집에서는 이걸로 무말랭이처럼 해 먹어. 너무 많이 먹어, 평소에.
<laughs> 그럴 수 없사옵니다.
자. 아, 자, 그러면 내가 나눠줄게.
송이만큼은.
자, 희원이 제일 적은 거.
네. 아,
게스트 제일 큰 거.
저 원래 자연산 송이 안 먹거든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먹어봅시다. 대영아, 고맙다. 잘 먹을게.
와, 잘 먹겠습니다.
자, 향을 일단 맡고.
이거.
처음 먹어봐.
향을 맡게 되네.
향이
아니, 이태리에는 트러플이 있다면 우리나라는 이게 있는 거야.
확실히 송이지.
아, 송이가 있는 거야.
어때?
자연산 송이라 흙이 있네.
그건 <laughs> 제가 잘 못 씻어서.
어?
아, 저도.
그러니까 너무 자연산이라.
이거 끝에 여기를 선배님, 이게 아까워가지고 띄질 않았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원래 산삼 같은 건 흑채 먹는 거잖아.
<laughs>
아니, 진짜 그렇잖아. 산삼 같은 거 흑채 먹는.
근데 여기에 B12가 다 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산삼 같은 거 원래 흑채 먹어.
그래서 이거를
이 자연산 송이로 입 안에 향을 한번 싹 돌린 다음에 그런 이제 음식을 먹어야지. 자, 아!
아! 미안해, 자꾸 끌어서. 아까 내가 얘기했던 우리 동네에서 만든 그 어리굴젓.
아.
내 동네에서 정말 유명한 보쌈집이 있는데 거기에 어리굴젓. 아, 그래서 사실은
어리굴젓 참기름 쫙 해가지고 탁 먹으면 그것만 있어도 돼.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것만 있어도 돼. 밥이랑.
그 집에서 내가 사왔어, 진짜로. 내가 사랑하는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사온.
아.
덜어 먹자, 이게.
와.
와.
근데
선배님 진짜 이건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진짜 맛있다.
색깔이 완전 찐이다, 찐.
이게 알이 좀 굵은 알이야. 어리굴젓 중에.
그러니까 딱 봐도 잔챙이로 그런 게 아니야.
자, 먹어봐. 그냥 굴만 먹어봐. 자, 먹어봐.
이야, 이렇게 큰 어리굴젓 본 적 있어?
이거 먹어봐. 아, 먹어봐.
와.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 고기에 먹는 거야. 고기에. 자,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희원이 너 이 집 안 가봤지? 자, 이렇게만 먹어.
이게 뭐?
자, 먹어봐봐.
아, 이렇게요?
정말. 자, 막동아 이쪽 고기 먹어라.
음.
자, 요게 맛있다. 껍질이 있어서 요 살이랑 요게 맛있어.
음. 아, 세상에.
먹어봐. 정말 간단하게 자, 이거하고 고기하고 딱
고기하고 먹었는데
음. 음.
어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이거 예술이지 이것도.
음. 음. 진짜 맛있다. 어리굴 진짜 어리굴젓 진짜 예술이야.
어리굴젓 진짜 맛있지? 완전. 내가 이거에 빠져가지고 이 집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알이 이럴 수가 없어. 음. 음. 선생님 삶으신 이 호박잎도 한번 개시를 한번.
이런 걸 한번 먹어볼까?
그치?
호박잎 좀 드릴까요? 이런 거.
우와. 음.
자, 이렇게 해서 호박잎에.
우와. 우와. 음.
이거는 그 무슨 젓이었죠 이거?
갈치젓?
아니요.
갈치젓 양념?
아, 이거 원래 쌈도 좀 크게 먹는 게 맛있어.
왕하게.
아, 맞아, 진짜.
음. 왕. 음.
이게 아까 그 된장인가 이게?
젓갈쌈장.
아, 쌈장.
진짜 괜찮아요.
와, 8점짜리도 희한하다.
된장 맛이 나.
이제 된장 맛이 나. 나 진짜 젓갈로만 해도 이렇게 훌륭한 반찬이 된다.
진짜 선배님. 말이 안 돼. 밥도 너무 잘 됐다.
아, 근데 이 형 진짜 이 고기 이게 너무 신선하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근데. 정말.
진짜 최고의 맛들은 여기 다 모인 것 같아.
네.
진짜 선배님.
진짜 그렇죠.
어우, 청양고추 진짜 너무 맛있다.
아, 막대 매운 거 좋아하는구나.
네.
좋아, 얘 뭐 하나같이 버릴 게 없네.
<laughs>
나하고 딱 맞네. 좋다. 저기 지금 달이 어디 있는 거 달. 지금 달이 어디 있는 거 달. 그거 보려고 기다리는데.
와, 이거 진짜 할머니가 맨날 해주시던 그건데. 그냥 어릴 때 입맛이 어디 안 가나 봐요.
맞아.
어릴 때 먹었던 거.
그러니까 대부분 엄마 입맛, 엄마 입맛 하는 게 그런 거거든.
볼 여개가 없네요, 선배님.
밥 더 먹게?
네.
그래, 더 먹어.
야, 맛있게를 먹네.
명이 진짜 잘 먹어요, 쟤.
아.
그래서 예뻐, 쟤.
잘 먹으니까 좋다, 야.
음.
여행 가면 끝까지 먹는 스타일.
아, 둘이 여행도 가봤어?
자주 왔죠.
아, 자주 갔어?
네, 저 다이빙을 같이 해가지고요.
아, 스킨스쿠버?
네.
음.
여행을 많이 갔어요. 팔라우도 가고, 필리핀도 가고, 제주도도 가고. 꽤 많이 갔다. 이거는.
많이
아, 필리핀도 갔었어?
아. 다이빙도 선배님 끝이 없어요.
아, 근데 나는 무서워서 못 하겠어.
100m까지 들어가는.
고요한 게 너무 무서워서 재진 게 많아서 그런가?
선배님 근데 그 고요가요 명상 같아요.
어, 그지?
내 숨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무중력 상태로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 고요함이 너무 공포스럽더라고.
아니, 무엇보다 원시림 같은 거대한 그런 곳에 들어갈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근데 인간으로 인해서 파괴되지 않은 거의 유일한 세상으로 들어가는 제3의 세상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는 거.
그렇지. 바닷속이라는 건
공명도 이제 다이빙 엄청 잘해요.
운동을 잘하는구나.
다 좋아하는. 네.
네, 다 좋아해, 정말.
29 때 너 뭐 했냐?
29대요? 제가 29대 방황을 하고 호주로 떠났죠.
연기를 때려쳐야 되겠다.
아.
29대.
에휴, 똑같구나.
그러니까.
그런 거 있지 않아요? 형 지금 옛날에 고생하던 시절 올까 봐 안 쉬어. <laughs> 이 형이 옛날에 <laughs> 고생하던 시절 올까 봐 그냥 일을 잡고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쉴 수 없어.
아, 정말 불도저처럼 먹었다. 이제 보면 중요한 얘기가 있어. 사실은 내일 새벽 4시쯤에 일어나야 돼, 우리. 새벽 4시쯤에 일어나야 돼, 우리. 그래서 오늘 일찍 잘 거야. 요거 먹고 잘 사람 자도 되고, 해야 돼. 뭘 하고 있냐면 나도 정말 한번 살아생전에 해보고 싶었고, 근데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어. 날씨가 너무 중요해서 내일 열기구를 타고 일출을 볼 거야. 열기구를 타고 일출을 볼 거야.
일출.